Cinderella, are you really that happy? Cinderella, are you really that lucky? I wanna know, is your life like you dream? Here I am, trying to find my way. I've kissed so many frogs, but I never found the prince. I think they like. 얼마예요? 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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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츠 자궁이여 설마 어아 젖소에게 좋은 사료를 먹이면 당연히 우유의 품질도 좋아지겠죠. 목초함량을 높인 좋은 혼합사료로 위기를 극복하는 낙농가들이 늘고 있습니다. 함연구 기자입니다. 굉음과 함께 사료 혼합기가 움직이며 혼합사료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사료는 젖소 축사로 옮겨지고 곧이어 수십 마리의 젖소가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곳의 혼합 사료는 목초의 비율이 70% 이상으로 일반 농장의 사료보다 두 배나 높습니다. 목초가 많이 섞인 사료를 먹이면서 조소들의 건강 상태는 물론 우유 생산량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수채가잘 되다 보니까 있잖아 유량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은 상당히 그, 그 증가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는 우유의 품질도 좋아졌습니다. 한 연구기관의 성분 분석 결과. 목초를 많이 먹이면서 생산된 우유는 몸에 좋은 오메가3 성분이 일반 우유보다 두배 이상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때문에 이곳 농장의 우유는 일반 우유보다 비싼 가격에 육아공업체로 전량 납품되고 있습니다. 공유산을 많이 먹이다 보면 소가 번식률도 떨어지고 또소화장애도 와가지고 뭐 생산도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로를 많이 먹여주기 좋죠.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20여 낙농가가 이 같은 방법으로 젖소를 키우고 있습니다. 구제역과 사료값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낙농가들에게 젖소는 풀을 먹는다는 평범한 진리가 낙농가 위기 극복을 위한 새로운 해법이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하명구.